오늘 말씀 제목은 미리 응답받는 렘넌트입니다. 미리 응답받는 렘넌트. 자, 미리 응답이 뭐냐? 응답받기 전에 응답받을 그르, 그림을 확정하는 것으로 곧 씨브이디아이피를 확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처음 가는 길을 갈 때 도착지가 있는 지도를 갖고 있어야 제대로 갈 수 있듯이 씨브이디아이피가 확정돼야 미리 응답받을 수 있고 인생 여정을 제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씨브이디아이피가 어떻게 확정될 수 있는가? 다섯 가지. 첫째로 C는 커버넌트로서 언약을 의미합니다. 언약. 언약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평생의 답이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둘째로 V는 비전입니다. 비전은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는 가깝게는 여러분들의 가정복음화와 현장복음화, 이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D는 드림인데 꿈, 곧 개인적인 언약이에요. 바로 여러분의 기능과 전문성, 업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업이 신앙을 지키며 세계복음화하는데 걸림돌 되면 안 되고 쓰임받는 도구가 돼야 되시, 돼야 되는 것입니다. 자, 넷째로 I는 뭐냐면 이미지입니다. 응답을 이루어가는 비밀인데 곧 말씀과 기도예요. 언약과 비전과 꿈을 실현하는 방법이 말씀과 기도, 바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주일마다 말씀 붙잡고 매일매일 기도에 도전하는 것은 그냥 반복이 아니라 응답이 가까워지면서 현실화되는 비밀이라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P는 practice인데 작품, 곧 실현될 응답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영적 상태와 여러분의 업과 전도선교가 작품이 되는 것으로 영적 상태가 작품이 된다, 이걸 보고 영적 서밋이라고 해요. 여러분의 업이 작품되는 게 기능 서밋, 전도선교가 작품되는 것이 문화 서밋입니다. 오늘 읽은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난다 그랬거든요. 씨브이디아이피가 미리 확정돼서 여러분들이 있는 분야에서 영적 서밋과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아직 이 다섯 가지 미완성의 시간표라 할지라도 지금 우리가 받을 응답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영적 서밋 되는 겁니다.
오늘도 그리고 매일마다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의 여정 씨브이디아이피가 확정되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에게 현실화되도록 오늘부터 영적 서밋의 발걸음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